안녕하세요. 아이씨디 준입니다. 여기 가습기가 보이죠? 가습기. 뜬금없이 가습기가 왜 나오냐? 아, 제가 오늘 자가검사 키트에서 양성이 나왔습니다. 양성. 지금 방에 감금당했습니다. 감금. 이렇게 쓰레기 봉투도 집에 걸쳐놨고 지금 방에 피난 왔습니다. 피난. 그래서 가습기가 몸에 좋다고 오미크론 났는데 좀 효과가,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가습기를 틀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피씨알 검사를 받고 보건소에 가서 받았는데 가니까 사람들이 줄을 엄청 많이 서 있더군요. 뭐 줄이 끝이 없던데 언제 검사가 끝나나 한, 한 시간을 기다려서 검사를 했습니다. 감기가 이틀 전에 감기가 들었는데 어우 뭐 그때 체크해 보니까 음성이 나왔었는데 오늘 아침에 어, 목, 목하고 코가 더 심해져 가지고 다시 체크를 해봤는데 이 아니나 다를까 두 줄이 놓은 거예요. 두 줄이, 두 줄이. 보건소에 가서 피씨알 검사를 받고 내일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발 운 좋게 음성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, 양성이 나오면은 칠 일 동안 격리가 돼야 됩니다. 회사도 출근도 못하고 회사 동료분들한테도 미안하기 그지 없습니다. 힘들 텐데 일단은 감기 걸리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 감기 걸리면 알짜 없이 양성이 오미크론에 걸린다는 겁니다. 오미크론에. 밥도 여기서 먹어요. 밥도 평소에 잘 안 보는데 방에 같이 갖고 있으려니 태블릿도 지금 가져와서 요걸로 뭐 티비나 보고 뭐 기타 등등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백 퍼센트 충전을 시켜놨더니만은 잘 됐습니다. 이건 뭐 잘 됐는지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는데 백 퍼센트 충전이 된 상태고 요걸로 격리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밥도 먹고 뭐 이것저것 다 해야 돼요. 안방에 있는 화장실도 이용해야 되고 비닐장갑도 지금 가-, 비닐장갑 집사람이 비닐장갑 차고 댕기래요. 밖에 놓으면은. 안 그러면은 거실로 놓으지 말아요. 처참합니다. 처참해. 밥도 배식해 가지고 먹어야 됩니다. 오늘 격리 이 일차입니다. 오늘 저녁 밥상입니다. 제 불고기 양념볶음, 설렁탕, 현미밥 이렇게 저녁 식사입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오늘 격리 이 일차인데 여전히 목이, 목하고 코가 굉장히 따끔따끔하고 침을 삼키기도 무척이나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. 정말이지 안 걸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걸리고 편안하게 일상생활을 하는 게 행복한 생활이지 싶습니다. 아파요. 하여튼 약도 계속 먹고는 있지만 계속 이틀째인데 약 먹고 밥 먹고 자고 약 먹고 밥 먹고 자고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되어서 반복되는 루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힘드네요. 밥 먹기도 힘들고 꾸역꾸역 먹고는 있습니다. 먹어야지 또 빨리 낫고 하니까 이 사람이란 게 아파봐야 합니다. 아파봐야, 아파봐야지만 이게 진짜 안 아플 때 행복하다는 그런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고통이 있어야지 행복도 있는 것이고 인생에 굴곡이 있어야 된다, 그 말이죠.